아니 애초에 여러분 그거는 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객관화가 잘 돼 있는 거예요. 객관화가. 객관화가 아니고 객관화 됐어? 와, 나 객관화가 잘 돼 있구나 이러길래 뭐, 저게 뭔 말이지 이러고 읽었는데 또 내 발음 얘기였어. 저 얌전하게 말해볼게요 여러분. 저는 객관화가 잘 돼 있어서 나올 때까지 해요. 콧물 먹기. <laughs>
콧물 먹기를 왜 이렇게 근엄하게 말해?
아니 그러면 차분하게 얘기하고 아니 그러면 차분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다가 무슨 갑자기 콧물 먹기 이러냐고.
크크크크. 차분하게 콧물 먹기 크크.
짭조름하지?
아니 안 맛이 안 나. 미안한.
와 여신의 콧물.
아니 니는 혓바닥이 코, 코 안에 있냐? 아니
콧물 먹다가 코딱지 먹었다고?
아 시끄러. 더러운 얘기 하지 마! 근데 여러분이 날 차분하게 안 만드는데 어떻게 차분하게 말해요? 이거 봐. 이렇게 대화를 하면 차분해질 수가 없는데. 아니 근데 여러분이 아 콧물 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뭐 갑자기 얘기하다가 코딱지 이러는 거랑은 좀 다르잖아요.
발견.
이렇게 얘기가 안 나오잖아요. 열받아서. 뭐 물음표야! <laughs>
진정해 가리나.
알았어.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어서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네. 아 물음표 하지 말라고! 아, 물음표 하지 마세요.
누나.
하지 말라고! <laughs> 진짜. 아니 나도 대답할 수 있는 거잖아.
오늘은 잼민이 반 누나반인가?
야 차은우! 아니 자기들도 대답하면서 왜 나한테만 뭐라고 그러는 거야?
왜 불러? 네.
음... 음... 음...